당신이 세상에서 보고 싶은 변화가 되어라. 약자는 절대 용서할 수 없다. 용서는 강자의 속성이다. 눈에는 눈, 눈은 온 세상을 장님으로 만들 뿐이다. 행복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 당신이 말하는 것, 당신이 하는 것이 조화를 이룰 때이다. 강함은 물리적 용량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불굴의 의지에서 나온다. 자신을 찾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 봉사하는 자신을 잃는 것이다. 당신은 세상에서 보고 싶은 변화임에 틀림없다. 우리가 하는 일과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의 차이는 세계의 대부분의 문제를 해결하기에 충분할 것이다. 한 나라의 위대함과 도덕적 진보는 그 나라의 동물들이 어떻게 대우받는지에 의해 판단될 수 있다. 힘은 이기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다. 여러분의 투쟁은 여러분의 장점을 발전시킨다. 고난을 겪고 항복하지 않기로 결심할 때 그것이 힘이다. 자유는 실수를 할 수 있는 자유를 포함하지 않는다면 가질 가치가 없다. 약자는 결코 평화를 시작할 수 없으며 용기는 평화의 전제 조건이다. 사람은 생각의 산물일 뿐이다. 그가 생각하는 것은 그는 된다. 삶에는 속도를 높이는 것 이상의 것이 있다. 상상력의 힘은 우리를 무한하게 만든다. 매일 죽을 것처럼 살아라. 영원히 살 것처럼 배워라. 강함은 물리적 용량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불굴의 의지에서 나온다. 한 온스의 연습은 수톤의 설교보다 더 가치가 있다. 우리가 하는 일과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의 차이는 세계의 대부분의 문제를 해결하기에 충분할 것이다. 적은 두려움이다. 우리는 그것이 증오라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두려움이다. 행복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 당신이 말하는 것, 당신이 하는 것이 조화를 이룰 때이다. 미래는 당신이 오늘 무엇을 하느냐에 달려있다. 비폭력을 향한 첫걸음은 그것을 믿는 것이다. 약자는 결코 평화를 시작할 수 없으며 용기는 평화의 전제 조건이다. 점잖게 당신은 세상을 흔들 수 있다. 좋은 사람은 모든 생명체의 친구입니다. 기도는 묻지 않습니다. 그것은 영혼의 갈망이다. 그것은 자신의 약점을 매일 인정하는 것이다. 기도할 때는 말이 없는 것보다 말이 없는 것이 낫다. 눈에는 눈, 눈은 온 세상을 장님으로 만들 뿐이다.
지구는 모든 사람의 욕구를 충족시키기에 충분하지만 모든 사람의 탐욕은 아니다. 이 세상에서 내가 받아들이는 유일한 폭군은 내면의 고요한 목소리이다. 한 나라의 문화는 그 나라 사람들의 마음과 영혼에 깃들어 있다. 한 나라의 위대함은 그 나라의 동물들이 어떻게 대우받는지에 의해 판단될 수 있다. 당신은 당신의 행동에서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결코 알지 못할 수도 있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런 결과도 없을 것이다. 모든 사회의 진정한 척도는 가장 취약한 구성원들을 어떻게 대하느냐에서 찾을 수 있다. 내 인생은 나의 메시지이다. 세상에는 인간의 욕구는 충분하지만 인간의 탐욕은 충분하지 않다. 비폭력은 인류가 처리할 수 있는 가장 큰 힘이다. 그것은 인간의 독창성에 의해 고안된 가장 강력한 파괴의 무기보다 더 강력하다. 자유는 실수를 할 수 있는 자유를 포함하지 않는다면 가질 가치가 없다. 삶의 가장 큰 영광은 결코 떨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떨어질 때마다 일어나는 데 있다. 자신을 찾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 봉사하는 자신을 잃는 것이다. 당신은 세상에서 보고 싶은 변화임에 틀림없다. 오류는 전파가 거듭된다고 해서 진리가 되는 것도 아니고 아무도 그것을 보지 않는다고 해서 진리가 오류가 되는 것도 아니다. 좋은 사람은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인정하고 그에 따라 행동하는 사람이다. 이론수의 인내는 1톤의 설교보다 더 가치가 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